2003년 8월에 기간이 5년, 지금 17년인데,
그러니까 이건 쓴 게 아니고요. 쓴 게 아닙니다. 이 약을 써서 만약 이 약을 써서 어떤 결과를, 이게 몇천 원 안 하거든요.
네.
이 약을 써서 효과를 만약 부작용이 생길 때 그걸 누가 책임지려고 이 약을 씁니까?
그 이 약을 왜 여기 수술실 안에 두셨어요?
상식적으로. 정리를 못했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이거 내가 미처 약장을 정리하지 못한 건 사과드리는데 이 약을 걔들한테 쓰지 않았어요.
2009년 10월인데,
이거를 제가 보관해서 버리지 않았다는 건 잘못했어요. 그건 사과드려요. 그리고 정리를 하겠다고 했잖아요. 그죠?
할 말을 잃게 만드는 약병들. 유효기한 10년, 20년이 훌쩍 지난 이 약병들이 왜 수술실에 있는 걸까요?
이 약을 보세요.
이해할 수 없는 건 이뿐이 아닙니다.
아, 지금 여기 안에 수술한,
아니 잠깐만요. 아니 이걸 보고 말씀드릴게요. 잠깐만요.
수술에 사용한 수술 도구들을 보여주는데 아무리 봐도 멸균 처리된 상태라고 보기 힘듭니다.
이거는 이거 딱 들어가서 이렇게
아니, 이런 게 지금 소독하셨는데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.
이거는 오래되면은 이렇게 됩니다. 물때가 끼고 그러면
만지지도 못하겠네. 이런 도구로 수술을 하셨는데 염증이 안 생길 수가 있나요?
아,
이런 것들로 수술하신
이거는 이거 물이 이렇게 녹이 써요.
요나 가족은 기가 막힙니다.
이게 얼마나 소독을 안 하셨길래 이런 물때가 껴가지고 지금 녹이 슨
이거는 아니 그만하세요. 이제 됐습니다. 예?
아니, 이런 것들로 수술을 했으니까 당연히 감염이 돼.
이거 다 이런 건 다 버리려고 모아둔 거예요.
이
지금 쓴 건 이거하고 이거예요.
톱으로 강아지들 뼈 잘라내고 하신 거 아니에요? 톱으로 이런 거? 아니에요?
의료용 수술기구 대신 값싼 공구용 쇠톱을 수술에 사용한 겁니다.
수술할 때 소독 안 하셨습니까? 이런 걸로 강아지 지금 뼈를 자르고 수술하셨다고요? 이런 것들? 이거 쓰면 안 되겠지만 이 수술용으로 써.
이거 400원이에요.
너무한다. 진짜 너무한다, 진짜. 부들부들 떨려, 진짜.
믿고 싶지 않은 수술실의 위생 상태, 한마디로 엉망입니다.
이거 이거 진짜
쓴 거랑 같이 두시면 뭐 파상풍도 걸릴 수 있고 감염되는 거 아니에요? 이거 다 쓰신 거잖아요, 이거.
이건 다 써서 지금 버리려고 모아놓은 거예요. 쓰지도 않아요. 옛날 이거 소 쓰던 건데 이거 쓰지도 않아요.
굳게 닫혀있던 수술실은 수의사만의 밀실이었습니다. 강아지를 수술대에 올려놓고 이런 도구들로 수술을 한 것입니다.
옛날에 쓰던 게 옛날.